거북아, 거북아, 왜 울고 있니?
코가 아파요.
무슨 일이니?
플라스틱 빨대가 너무 아파요. 으아!
북극꼬마, 북극꼬마, 왜 떨고 있니?
몸이 아파요.
무얼 먹었니?
비닐봉지가 너무너무 아파요. 으아!
버려진 플라스틱 동물 아파요. 바다 아파.
아야!
우리 같이 모두 모여 바다 친구 도와줘요. 버려진 플라스틱 동물 아파요. 바다 아파.
아야!
우리 같이 모두 모여 분리수거 함께해요. 고래야, 고래야, 왜 누워있니? 배가 아파요. 무얼 먹었니? 페트병, 페트병 너무너무 아파요. 아! 바다새야, 바다새야, 왜 굶고 있니?
목이 아파요.
무슨 일이니?
플라스틱 뚜껑이 너무너무 아파요. 으아!
버려진 플라스틱 동물 아파요. 바다 아파.
아야!
우리 같이 모두 모여 바다 친구 도와줘요. 버려진 플라스틱 동물 아파요. 바다 아파.
아야!
우리 같이 모두 모여 분리수거 함께해요.
살았다!